한양도산? 남산. 남산입니다. 아, 힘드네요. 남산. 남산타워. 남산입니다. 남산. 남산타워. 아, 계단이 너무 높네요. 아, 너무 힘드네요. 남산 정상. 팔각정 전망대. 남산 전망대입니다. 남산 내려가는 길입니다. 아우, 힘드네요. 남산, 남산. 그래도 올라가는 길보단 내려가는 길이 훨씬 더 편하네요. 남산 내려가는 길입니다. 어, 생각보다 남산이 되게 크네요. 아니, 큰 것도 있고 길이 좀 꼬불꼬불 되어 있네요. 일직선으로 다이렉트로 쭉 올라와 있는 게 아니라, 아까 올라갈 때는 남산 공원 쪽으로 갔으니까 이렇게 좀 일직선으로 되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올라갈 때는 진짜 한 십오 분, 이십 분이면 갔는데 지금 내려가는 길은 약간 조금 꾸불꾸불하네요. 구불구불해서 그런지 조금 시간이 좀 걸리네요. 약간.
내려갈 때는 한 삼십 분, 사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. 반대쪽으로 내려왔거든요, 길을. 그래서 그런지 약간 좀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고, 어, 생각보다 좀 힘드네요. 어, 조금 시-, 숨도 많이 차고. 드디어 남산 다 내려왔습니다. 이제는 이태원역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이태원 쪽으로 한번. 여기가 이태원 이동이긴 한데 좀 이태원역 근처로 가서 한번 둘러볼 생각입니다. 여기가 이태원입니다. 음, 이태원 골목길입니다. 골목길이네요. 와, 여기 가시 사람이 별로 없네요. 사람.